험머가 왔네, 험머가 왔어. 이 산 저 산에 얼싸 험머가 왔네. 얼싸 좋네 하 좋네. 세모카가 에헤라 험머 들여왔구나.
계약을 해놨던 차량이고 그냥 생산이 완료돼서.
Although it has narrowed down.
네, 안녕하세요. 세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모카입니다. 저는 오늘 좀 약간 한국적인 느낌인 곳에 일부러 왔어요. 일부러 온 이유는 바로 저희 세모카 전속 모델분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함이에요. 왜 그러면 전속 모델은 소개시켜드리면 소개시키는 거지 굳이 뭐 한국 느낌을 왜 줘야 되는 거냐 궁금하시죠? 네, 궁금하면 저희 일단 기사부터 살펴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번에 저희 세모카에서 전속 모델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속 모델분은 바로 국악인 남궁민 씨인데요. 남궁민 씨를 한번 모셔보고 여기서 간단하게 소개 영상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궁민 씨 안녕하십니까? 사실 우리는 이미 여러 번 봤죠?
안녕하세요. 네.
그죠? <laughs> 저희 세모카에서 이번에 특별하게 이제 전속 모델분으로 계약을 하게 돼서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오시게 되었는데 어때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 이렇게 세모카, 잠시만요. 좀 벌레 들어가.
<laughs> 네, 저희 세모카의 전속 모델이 돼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는 이미 여러 차례를 받고 전속 계약 모델 체결식도 진행을 했었죠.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오늘부터 이제 저희 차량 리뷰 컨텐츠에도 앞으로 자주 등장을 하실 것 같아서 저희 세모카 채널 분들께 한번 인사를 드리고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모시게 되었습니다. 한번 인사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악인 남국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남궁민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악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왜 유명하시냐? 떠오르시는 별입니다.
<laughs>
어떻게 떠오르시는 별이냐? 짧게 말씀드리자면은 동국대학교 국악과 수석으로 입학하시고 수석으로 졸업하신 아주 인재분이세요. 그리고 지금 주로 하시는 게 어떤 거죠?
저는 이제 공연 활동이나 주로 이제 국악 촬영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또 석사과정을 하고 계신다고.
네, 석사 과정 밟고 있습니다.
네, 동국대학교 국악과에서 석사과정을 하시고 계시고 또 들어보니까 박사까지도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라고 합니다.
네.
엄청난 포부를 가지신 분이 저희 이렇게 세모카에 와주시게 되었는데 세모카에 오신 이유가 뭐죠?
네. 이유요?
네. <laughs> 오늘 저희가 촬영할 컨텐츠가 하나 있죠. 무슨 차량인가요?
네. 바로 허머 EV입니다.
험머ev 차량입니다. 저희 험머ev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험머 험비라는 브랜드 혹시 아세요?
아유, 그럼요.
브랜드는 아니고 험머라는 <laughs> 브랜드이기는 하는데 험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군용 차량들이었었어요. 군용 차량을 약간 이제 상업화 시키기 위해서 뭐 험머 H1, H2, H3 이렇게 판매가 되었었는데, 과거에 이제 뭐 2000년대 초중반이죠. 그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좀 부자들이 타는 듯한 느낌을 주는 큰 차량이고 군용이고 그리고 우락부락한 느낌의 내연기관 차량으로 출시가 됐었었는데, 험머라는 브랜드가 사실은 뭐 망해서 없어졌고 지금은 GMC라는 브랜드 산하에서 전기차로서 부활이 된 차량이 바로 저 험머 EV라는 차량입니다. 자, 험머 EV 차량 앞으로 가서 한 번 더 영상을 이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는 단순히 수입하지 않습니다. 차량의 가치를 더해드립니다. 실장님, 이 차가 바로 그 험머이고 라이트를 보시면은 험머라고 작성이 되어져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보시면은 이 시그니처인 H 모양을 형상화한 이런 라이트도 저는 굉장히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충전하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충전이 됐는지 충전 잔량을 여기 LED로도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앞에 프론트 범퍼 같은 경우도 가운데 부분은 밑에까지 내려가져 있지만 윗부분은 올라가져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왜 그런지 아세요?
오프로드를 위해서 그렇게 설계된 게 아닐까요?
맞습니다. 오프로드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바위 같은 걸 올라갈 때 범퍼가 긁힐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잘라놓고 오프로드를 즐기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서스펜션이 어떤 서스펜션이 들어갔는지 아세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죠.
맞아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어서 그러면 차고 조절도 함께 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 두께가 어떤가요?
오, 되게 큰데요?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과거 한 3년 전쯤에 수입을 했던 국내 1호 GMC 험머 EV 차량입니다. 옆에를 살펴보면은 이 부분이 눈에 띄시죠? 원래 노란색이 아닙니다. 노란색이 아닌데 저희가 엠블럼 도색을 해드렸고요. wrapping도 도와드렸었습니다. 에디션 1 차량이고, 그리고 국내에서 몇 대 안 되는 1000마력짜리 험머 EV 픽업 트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아쉽게도 1000마력짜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수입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수입을 못하는 건 아니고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인증이 안 돼요. 무게 때문에 무게가 초과돼서 1000마력짜리는 안 되고 그보다 한 단계 낮은, 그러니까 24 모듈 배터리 팩이 들어가지 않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인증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모 업체에서 자기네들이 1호로 험머를 가지고 왔고 자기네만 픽업 3X를 인증 받아본다 이렇게 홍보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저희 세모에서는 이미 과거 몇 년 전부터 이렇게 험머를 수입을 했었고 1호차도 저희가 수입을 했고 LG 에너지 솔루션에다가도 공급을 했던 업체가 바로 저희 세모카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장님, 혹시 이 험머 EV로 창을 하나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조금 부끄럽긴 한데요.
네네.
이제 곧 있으면 겨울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겨울이면 또 생각나는 메뉴가 군밤 타령이거든요.
네네. 군밤 타령이요?
군밤 타령에 맞춰서 제가 험머ev 노래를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험머가 왔네, 험머가 왔어. 이 산 저 산에 얼싸 험머가 왔네, 얼싸 좋네, 하 좋네, 세모카가 에헤라 험머 들여왔구나. 네, 감사합니다.
아, 대박이다. <laughs> 저 사실 이렇게 국악을 제 눈앞에서 하는 거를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확실히 다르다.
아, 그런가요?
피디님 다르죠? <laughs> 나 소름 돋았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설명드릴 수 있는 특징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험머 같은 경우에는 이제 2X와 3X 모델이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SUV와 픽업 트럭이 있습니다. 각각 2X와 3X가 있는 거고, SUV와 픽업 트럭의 차이는 뭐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지만 2X와 3X의 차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2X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두 개 달려 있습니다.
네.
3X는 그럼 뭘 것 같아요?
모터가 3개가 달려있겠죠.
맞습니다. 모터가 3개가 달려져 있습니다. 배터리 사이즈라든지 아니면은 그 외 옵션 같은 사양 같은 경우에는 둘이 동일하지만 이제 모터가 두 개냐 세 개냐에 따른 출력 차이와 주행 가능 거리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 이제 가격 때문에 2X를 가격 때문에 2X를 살지 3X를 살지 망설여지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지출을 하시더라도 3X를 사시는 게 아무래도 추후에 판매를 하실 때 조금 더 유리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험머 같은 경우에는 뭐 전기차다 보니까 프렁크 공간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열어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원래 화이트 차량이었기 때문에 흰색으로 되어져 있고, 밖에는 무광 wrapping이 아니라 사실은 이거는 PPF예요. 무광 PPF. 그래서 조금 더 도장면을 더 보호하게끔 되어져 있고, 앞에 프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어때요, 봤을 때?
굉장히 넓고 짐을 넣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많은 짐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많은 짐이 들어가기도 하고 심지어 사람이 갇힐 수도 있으니까 갇혔을 때 탈출하기 위한 버튼도 여기에 있어요.
오.
그런 부분이 있고, 피디님 이게 뭔지 알 것 같아요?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는 아니고 여기에 이제 서치라이트 같은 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일루미네이션 패키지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런 라이트가 추가가 됩니다. 다만 이거는 국내 안전법규상 인증상 사실은 이걸 가리고 다니셔야 돼요. 아니면 없던지. 그렇기 때문에 커버가 제공이 되니까 가리시고 다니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뗄 수 있습니다. 떼고 부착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뒤에도 이렇게 후크고리가 양쪽으로 위치해져 있고 견인을 하실 수 있는 견인고리도 위치해져 있습니다. 캠핑하실 때 연결할 수 있는 잭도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전동 tonneau 커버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전동 tonneau 커버라 함은 버튼을 눌렀을 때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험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렁크도 두 방향으로 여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방향은 위에서만 열어서 간단한 짐 같은 거 넣었다 뺐다 하실 수 있게끔 되어져 있으시고, 그리고 이 버튼에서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완전히 풀로 여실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어떤 특징이 있냐, 이걸 여셨을 때 이제 밟고 이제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미국 차량 같은 경우에 베드에 올라갈 일이 많으니까 이렇게 항상 스텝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뭐냐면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가 외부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키커 제품이시고, USB로도 여기다가 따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USB도 꽂으실 수가 있고 AUX 단자도 따로 있으니까 이 부분이 참 캠핑이라든지 외부에서 활동을 하면서도 음악을 들을 수 있다는 게 꽤나 매력적인 옵션인 것 같습니다. 인도 후에도 설치를 하실 수 있게끔 나오고 있는 제품이라서 혹시라도 저희 출고하신 고객님 분께서도 이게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저희가 구해서 장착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실내도 매우 궁금한데요.
네네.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뒷좌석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실장님, 뒷좌석에 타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일단 뒷좌석이 굉장히 넓어요.
아무래도 미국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뒷좌석이 굉장히 활용도 있게 넓게 되어져 있으시죠. 이 차에 크게 두 가지 특징이 더 있는데, 일단은 시트가 이렇게 접힌다는 부분도 있고요. 또 한 가지 특징은 바로 이 숨은 공간입니다. 이거 보니까 어떤 느낌 드세요?
여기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여기 총을 넣어도 되겠는데요?
맞아요. <laughs> 미국에서는 총 같은 것도 숨겨놓을 수 있어요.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런 안 보이는 곳에다가 총기를 숨겨놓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남들이 생각하지 않는 걸 생각하시는 특이한 분이신 것 같아요. <laughs> 그죠? <laughs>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사실은 썬팅지를 붙여놔가지고 썬팅지가 잘 안 붙어져 있는데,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피니티 루프가 탑재가 되어서 외부가 보입니다. 2열 시트에도 독립형 공조기가 탑재가 되어져 있으시고요. 좌우로 열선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포트 같은 경우에도 USB-A 타입, USB-C 타입 두 개 다 사용 가능하고요. 실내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험머 EV 차량에 지금 탑승을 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험머 EV는 심플합니다. 일단 가운데 모니터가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모니터가 있고, 그리고 공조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물리 버튼 또한 이곳에 있습니다. 어때요, 보셨을 때?
굉장히 크고 예쁩니다.
화질이 괜찮죠?
네.
또 한 가지 재밌는 걸 보여드리면, 화면 같은 경우도 뭔가 좀 약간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느낌을 제공을 하죠. 바로 이것은 언리얼 게임 엔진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그래픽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시스템을 언리얼 엔진을 사용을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효과라든지 그래픽도 뭔가 좀 더 좋고 반응성도 굉장히 빠릅니다. 터치도 물론 가능하고요. 또 한 가지 특징은 우리가 보통은 paddle shift가 여기 위치해져 있잖아요. 험머 같은 경우에는 paddle shift가 왼쪽에만 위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회생제동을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에 있으시고요. 그래서 오른쪽에는 위치해져 있지 않아요. 아무래도 기어가 없기 때문에 paddle shift는 한쪽에만 있다. 근데 이거는 기어를 변속하는 게 아니라 회생제동을 컨트롤하는 부분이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많은 차량들이 이렇게 뒤에 카메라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룸미러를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 차 역시도 뒤에 카메라를 통해서 rear view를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버튼을 내리면은 일반 룸미러가 되고, 올리시면 영상으로서 뒤에가 보이시는 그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뒤에도 열립니다. 그 외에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전 영상을 한번 참고해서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 차에 대한 리뷰를 여기서 한번 끝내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실장님, 오늘 이렇게 첫 촬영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떨리지 않는 모습으로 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프로는 프로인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영상 리뷰 촬영을 처음으로 해보셨는데 어떠셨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첫 촬영으로 제가 평소에 관심이 있던 허머를 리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네. 네. 네네.
근데 제가 아무래도 아직은 이제 정보나 이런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조금 말수도 별로 없었고 <laughs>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이제 다음 컨텐츠부터는 저도 좀 더 많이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차량을 많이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을 좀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험머도 당분간 저희 사무실에서 있을 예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따로 컨텐츠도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주실 거죠?
당연하죠. 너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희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험머 EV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언제든지 저희 세모카로 문의 주시고, 저희 세모카 대표번호는
대표번호요?
네, 1899-7907. <laughs> 알겠죠?
<laughs> 1899-7907입니다.
뭐라고요? 네. 왜 우리 배칠수의 꽃배달은 1호 <laughs> 뭐죠?
뭔지 모르는데요.
언제든지 저희 세모카에 24시간 불천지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laughs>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역시 프로는 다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처음 촬영해봤는데 어땠어요?
아, 쉽지 않네요.
쉽지 않죠?
네,
근데 더 잘하실 수 있으니까 앞으로 잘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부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